네, GS 칼텍스배 신민준 구단과 최정 구단의 대국인데요. 팔 강전에서 두 기사가 만났습니다. 신진서 구단이 십육 강전에서 백홍석 구단에게 일격을 맞아서 뜻밖의 탈락을 한 상황에서 신진서 구단이 없기 때문에 이 국내 최대 기전인 GS 칼텍스배 우승을 향한 다른 기사들의 열망이 더욱 뜨거운 상황인데요. 팔 강전 빅매치, 신민준 구단과 최정 구단의 대국, 여기까지 봤을 때는 흑을 잡은 신민준 구단이 구십 대 십 정도로 유리합니다. 우상귀는 흑이 잡아있고요. 좌하귀는 백이 잡아있는데 서로 패맛이 있어요. 흑이 여기 두면은 이것이 사활패가 되고 반대로 백이 여기 두면 또 이쪽 패가 있죠. 맛보기성이라 이제 서로가 서로를 잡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신민준 구단이 이렇게 쉬어간 거는 이 백대마를 압박한 겁니다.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여기 뛰어가지고 이렇게 때렸는데 이 때리는 수를 둠으로써 이제 흑이 계속 잡으러 왔을 때 여기 따로따로 두는 수단을 마련해 둔 거고요. 또 다른 의미는 이런 교환을 통해서 흑이 약점을 마련해 둔 겁니다. 여기서 신민준 구단의 정말 뼈아픈 아주 큰 실수가 나오는데요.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였습니다. 이 단수 치는 방향이 잘못되는데 여기서는요, 그냥 손을 빼서 이쪽을 갔어도 됐고 굳이 이쪽을 두고 싶으면 이쪽으로 단수를 쳤어야 됩니다. 늘면은 이렇게 늘었을 때 이제 백이 뭐 이쪽을 둬서 수습을 한다면 그때 나중에 여기를 치고 뭐 최소 이렇게 치고 한 점을 잡는, 그래서 여기 맛도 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될 자리인데 실전에서 신민준 구단이 단수 치는 방향에 착오가 있었죠. 이쪽으로 치니까 여기 단수 맞는 게 아주 뼈아픈 자리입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기를 이었어야 되는데요. 일단 신민준 구단 여기서 이걸 잇는 건 후수라고 보고 여기를 갔는데 이쪽 맞는 게 엄청 아프죠. 흑이 여기를 뒀을 때는 뭐 이쪽 붙여서 두 점을 압박할 수도 있고 이쪽 맛을 노려갈 수도 있는 자리인데 백한테 맞는 순간 그런 게 다 없어졌고요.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였던 게 흑이 여기 단수 쳐서 이쪽에서 뭔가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백이 여기 붙이면 그냥 잡혔습니다. 신민준 구단 이 붙이는 수를 간과해서 여기서 좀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아래쪽 한 점이 단수가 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흑이 살 수가 없어요. 여기까지는 흑이 되는 건데 원래는 이걸 쳐서 잡아야 되는데 여기 단수가 쳐져 있기 때문에 백이 따내면서 한 점이 살아가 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흑이 살릴 수가 없고요. 붙이는 수를 두는 순간 세 점이 통으로 잡히기 때문에 원래는 이쪽에서 단수 쳐서 이렇게 뚫어야 되는 거를 이쪽을 단수를 쳐주고 백의 진영을 늘려줬죠. 이거를 한 방 맞고 결국에 여기 붙였을 때 잡는 것까지 남겨져서 엄청 큰 실수였습니다. 그래서 신민준 구단이 이 실수를 하고는 바로 알아차리고 굉장히 자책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이 됐는데요.
네, 그 순간에 자책하는 거는 워낙 큰 실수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자책을 또 했어요. 네, 분명히 신민준 구단이 기회가 있었거든요. 네, 계속 자책을 하면서 좀 냉정을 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상귀를 패맛을 없애면서 잡아두니까 최정 구단도 잡아놨습니다. 원래 이 흑이 내려서 패를 걸어가는 게 있었는데 지금 최정 구단이 이수로 잡았다는 의미는 내렸을 때 패를 하는 게 아니라 먹여치는 게 있다는 거죠. 흑이 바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자충을 해소하려면 때려야 되는데 이 수가 없기 때문에 찝어서 계속 자충이라 흑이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 여기를 이어서 이제 패를 하자고 해야 되는데 지금 백이 패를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 흑 모양의 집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쪼그려서 다시 재치중 가서 패 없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일선으로 둔 수가 이 흑을 제압한 한 수였고요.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때려놓고 늘고 잇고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지켜야 되는데 이 수는 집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겠다는 수였는데 그냥 맛좋게 지켜두는 게 좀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를 뒀을 때 실전에서 이쪽 끊는 맛이 좀 생겼었거든요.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신민준 구단이 여기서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불리함을 의식하고 여기서 좀 수를 내려고 하는 건데요. 호구를 치고 이 호구를 쳤을 때 받지 않았을 때는 수가 납니다. 받지 않았을 때는 흑이 여기를 두면요, 이쪽 먹여치면 패가 되니까 백이 이쪽을 해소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두면은 또 찝어야 되죠. 집을 주면 되니까 옥집으로 찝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 단수 치면 양단수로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수를 두는 순간 패가 나는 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신민준 구단의 호구 치는 수가 선수였고요. 최정 구단이 그래서 받아둔 겁니다. 이 양단수를 해소를 한 거죠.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치고 들어오면서 뭔가 여기 백의 연결고리를 추궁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하고 끼우니까 뭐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득을 봤다, 여기까지 또 지켜야 되면은 그런 의도였던 것 같은데 최정 구단이 참지 않고 여기를 끊었죠. 늘고 집으로는 손해일 수 있는데 일단 맛을 남겨둔 겁니다. 백도 자충이 차고 끊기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맛이 좀 생겼는데 또 여기를 최정 구단이 내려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끊어놨고요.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이제 신민준 구단은 할 만큼 했고요. 맛보기 상황입니다. 제일 큰 자리가 여기 내리는 거랑 아까 말씀드린 여기 붙여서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지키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실전에서 여기를 내렸고요. 최정 구단이 여기 붙여서 잡으러 갔는데 사실은 여기서 붙인 수가 실수입니다. 지금은 신민준 구단이 미리 해놓은 교환으로 붙이는 수가 성립하지 않아요. 근데 신민준 구단 이거를 못 보고 그냥 요렇게 끊어서 이쪽을 활용하고 한번 이어보고 여기서 돌을 걷어버렸는데요. 과연 어떤 수가 숨어 있었을까요? 일단 여기 내리는 수가 그 전에 실수라고 말씀드린 게 흑이 여기 끊어서 맛이 상당히 생겼거든요. 일단 흑이 여기를 이어줍니다.
그럼 백은 받아야 되죠. 여기를 끊어주면은 여기도 또 받아야 됩니다. 이렇게까지 해놓고 보시면 여기를 이제 살리러 나왔을 때요. 이렇게까지는 되는 장면이거든요. 이건 흑이 다 선수 교환인데 흑이 여기 두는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뒀을 때 백이 받지 않는다면 흑이 이 자리 둬서, 지금은 여기를 미리 찝어놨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찝지 않으면 옥집이 아니라 진짜 집이 돼서 문제 상황이죠. 백이 찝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여쳐서 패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두면 여기를 한 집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수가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를 뒀을 때 흑이 패를 만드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이 이쪽을 들어가야 되는데요. 그때 여기를 끊어 놓습니다. 백이 이을 수밖에 없죠. 단수를 치는 게 선수입니다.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되면 아주 큰 수가 났죠. 지금 여기가 걸렸기 때문에 단수를 쳐야 되는데 끊는 게 선수죠. 따낼 때 그냥 늘어도 되고요. 여기를 이어도 되고 백이 크게 걸린 모습입니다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이 이거를 선수 교환해놓고 여기도 다 해놓고 이거를 살렸으면 백이 이걸 살릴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백이 이걸 잡을 수가 없다는 얘기인데 백이 이걸 잡을 수 없으면 흑이 좋습니다. 그래서 최선은 백이 여기서 이 패를 버텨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거를 잡고 버텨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원래 잡고 있었던 건데 패를 버틴다는 거는 인공지능의 형세 판단에 의한 관점이고 최정 구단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패를 내주는 걸 허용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신민준 구단이 이 수만 발견을 했으면은 역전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요. 사실 자기가 다 공작을 해놨기 때문에 생긴 수였기 때문에 저는 발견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계속해서 그 처음에 실수, 여기로 단수 친 거에 대한 자책을 하면서 냉정하게 수읽기를 못했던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 여기를 끊어가지고 백한테 이쪽 수를 허용한 순간 약점이 없어졌죠. 그래서 지금은 바둑이 끝났고요. 이걸 한번 이어본 다음에 돌을 걷었는데 돌을 거두기 불과 세네 수 전까지만 해도 신민준 구단의 기회가 있었던 바둑이었습니다. 이렇게 최정 구단이 팔 강전에서 신민준 구단이란 대열을 잡으면서 국내 최대 기전 사 강에 진출하게 됐는데요. 최정 구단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 최정 구단이 현존 여류기사 중에는 압도적으로 최고인데 과연 역대로 봤을 때 루이나이웨이 구단과 비교했을 때는 역대 최고 여류기사는 누군가 하면 또 재밌는 논쟁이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루이나이웨이 구단이 우위지 않나. 왜냐면은 최정 구단이 가장 큰 업적이라면 삼성화재배 결승인데 이 세계대 결승이 있긴 하지만 루이나이웨이 구단도 응시배 사 강이 있거든요.
결승엔 조금 못 미치긴 하지만 어쨌든 세계대회 사 강이 있고, 두 기사의 결정적인 차이가 루이나이웨이 구단은 남녀 통합기전 우승이 있습니다. 심지어 그때 당시에 국내 최고 기전이었죠. 국수전에서 조훈현, 이창호를 연파하면서 국내 최고 타이틀을 딴 적이 있기 때문에 최정 구단은 남녀 통합기전에서 우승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아직까지 루이나이웨이 구단이 우위지 않나 싶은데, 이번 지에스 칼텍스배 국수전이 없어진 상황에서 가장 최대 기전인 지에스 칼텍스배를 최정 구단이 우승한다면 루이나이웨이 구단과 누가 최고냐 하는 이 논쟁에 불을 더 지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더군다나 지금 신진서 구단이 탈락을 했기 때문에 최정 구단한테도 찬스가 있을 것 같고요. 반대편에 박정환 구단이 있습니다만 일단 사 강 상대는 박진솔 구단이거든요. 박진솔 구단은 뭐 박진솔 구단이 최정 구단보다 확실히 못 준다 이건 아니지만은 최정 구단이 못 이길 상대는 아니기 때문에 결승 진출 가능성도 상당해 보이고요. 결승에서는 박정환 구단을 만날 것 같은데 이미 한, 한 번 이겨본 적이 있습니다. 최정 구단이 그 남자 정상급 기사 중에서 신진서 구단만 빼고 다 이겨봤네요. 신민준 구단까지 오늘 이겼으니까 변상일, 박정환, 신민준 이렇게 다 이겨봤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을 결승에서 만나도 네, 무조건 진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최정 구단이 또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